엄마가 간다의 고민 해결 순서. 이번에는 체형 때문에 고민인 박정란 주부를 위해 특별히 준비했습니다.
안녕하세요.
아, 예, 안녕하세요. 네.
실력파 댄스 강사 김민영 선생님.
하나, 위로, 둘,
즐겁게 살을 뺄 수 있는 최선의 선택, 바로 댄스가 아닐까 싶은데요. 우리도 함께 배워볼까요? 댄스 강좌 첫 번째, 날씬한 팔을 만드는 동작.
힙을 천천히 옆으로 하나, 하나, 그렇죠. 다시 둘.
골반을 좌우로 움직이는 두 번째 동작. 허리를 날씬하게 하고 유연성까지 키울 수 있다고 합니다.
그냥 상체를 최대한 어깨를 이용해서 흔들어 주세요. 앞뒤로 하나, 둘, 그렇죠.
어깨를 흔드는 게 포인트인 마지막 동작. 이것만 기억하시면 여러분도 신나게 살을 빼실 수 있습니다.
네, 내려파 하나, 둘.
남은 건 음악에 맞춰서 신나게 몸을 흔드는 일뿐.
웃으면서 마지막까지. 하나.
예, 너무 많이 힘드네요. 어떠세요? 예, 운동 많이 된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이거를 해서 댄스 많이 배워서 제 이제 날씬한 허리, 날씬한 몸매를 만들고 싶네요.
특히 여성분들이나 주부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이를 낳으신 후에 출산 후에 이제 가, 갑자기 이제 늘어난 체중이라든지 좀 옛날과 달라진 모습이 굉장히 우울해 하셔서 운동을 많이 도전을 하시다가 이제 뭐 여러 가지 운동을 하시다가 재미를 못 느끼시고 마지막에 많이 댄스를 선택을 하세요. 근데 거의 대부분 이제 시작을 하시다 보면 이제 음악에 맞춰서 신나게 몸을 움직이고 뭐 다이어트로서도 굉장히 효과가 크기 때문에 굉장히 크게 만족도를 많이 하세요.